훈화 더블블레이즈 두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uper rare, hyper rare, ultra rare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프린, 냄새꾸, 야블, 더스트 아일랜드, 매더, 오기지개, 뚜벅초, 달마콰, 텅거리, 어흥녀, 가디, 니로, 볼카노, 야오닉스, 볼케니온 홀로카드, 야블, 고스트, 나옹, 푸크린, 용접공, 슈즈, 디그다, 고스, 킹크랩, 동굴탈출 로프, 무마, 깜능크, 소미안, 닥트리오, 돈크로우 gx! 새로운 gx 카드 뽑았습니다. 돈크로우 gx! 니로우에서 진화한 포켓몬이죠. 니로우에서 진화한 돈크로우입니다. 악타입이고요. 에이치피가 이백십입니다. 밤의 지배자 페더스톰 구십 언페어 지엑스입니다. 실드에 바로 놓고요. 고스트, 야돈형, 페라페, 또도가스, 도나리, 냄새코, 슈룩챙이, 핑보, 불비달마, 트리플 가속에너지, 깜능크, 베루키, 뚜벅초, 페르시온, 부싯돌 홀로카드, 부싯돌 트레이너스 레어입니다. 티알이라고 적혀있죠. Trainer's rare 굉장히 귀합니다. 홀로카드지만은 rare 중에서는 가장 귀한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싯돌, 고스, 야돈형, 폴리곤, 쥬레곤, 하이퍼볼, 똑가스, 야후히트, 나옹, 두파팡, 어둠의 돌, 똑가스, 야오블, 두두, 캉거리, 킹크랩, 뚜벅초, 깜능크, 베로키, 또도가스, 굴레 사당! Ultra rare 떴습니다. 황금 카드 ultra rare. 굉장히 귀한 카드죠. 굴레의 사당입니다. 자, 사당처럼 이렇게 촛불이 두 개 켜져 있습니다. 여기 돌이 있는데 여기다가 어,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사당입니다. hyper rare보다 더 귀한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카드 중에서는 굉장히 rare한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박 떴습니다. 레전드 떴습니다. 자, 나머지 팩에서는 아마 GX 카드 안 나올 것 같고요. 바로 한꺼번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GX 카드가 있을지. 불카노, 두트리오, 악비르, 닥트리오, 잠만보 홀로카드. 자, 뒤에 떴네요. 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X 카드 없고요. 윈디 홀로카드. 자, 뒤에 뭔가 반짝이는 게 보이죠? GX 카드 뜬 것 같습니다. 화강돌 홀로카드, 청구리, 어흥염, 발챙이, 탕구리, 나옹, 야오닉스, 레시라무 and 리자몽 GX! 와, GX 카드 한 장 더 있었습니다. 대박 박스네요. 박스의 메인 모델이죠. 레시라무와 리자몽이 팀을 이뤘습니다. 레시라무 and 리자몽 태그팀 GX! 드래곤 타입의 강력한 포켓몬 두 마리 편을 이뤘습니다. 역린 삼십 플러스, 플레어 스트라이크 이백삼십. 와, 강력한 공격력을 갖고 있네요. 더블블레이즈 GX 이백 플러스, 리자몽 지엑스까지 떴습니다. 대박. 이번 박스는 대박 박스네요. 이번 박스에서는 GX 카드 두 장과 ultra rare 뽑아냈네요. 대박 박스였습니다. 두 번째 박스 갑니다. 깜능크, 무마, 슈룩챙이, 닥트리오, 뮤츠 홀로카드, 불카노, 야스퍼, 프린, 또도가스, 도나리, 발챙이, 두두, 커버리, 불비달마, 트리플 가속 에너지. 발챙이, 탕구리, 나옹, 페르시온, 마샤도앤 괴로워 GX. 자, 어제 뽑았죠? 오늘도 한 장 더 나왔네요. 중복입니다. 넣고요. 프린, 냄새꽃, 야블, 도도가스, 도나리, 오기지개, 뚜벅쳐, 달마콰, 불비달마, 트리플 가속 에너지, 갸디, 니로우, 불카노, 페르시온, 뮤 홀로카드, 야블, 고스트, 나옹, 주래곤, 하이퍼볼, 주즈, 디그다, 고스, 두파팡, 어드베돌, 무마, 깜누크, 소미안, 닥트리오, 엘풍 GX! 새로운 GX 나왔습니다. 아주 귀여운 뽀송뽀송하게 생긴 엘풍이네요. 자, 솜처럼 생겼죠? 솜덩어리처럼 생긴 엘풍입니다. 솜과 양을 닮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윙크를 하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페어리 타입이고요. 에이치피가 백구십이고요. 에너지 볼러 십 플러스 토이박스 지엑스네요. 고스트, 야도녀, 페라페, 야오닉스, 비주기의 추방. 자, 슈퍼 레어 한 장 나오길 바랍니다. 냄새꽃, 슈룩챙이, 핑보, 냠녀터, 메더, 뿔카노, 두트리오, 악비르, 또도가스, 폴리곤 제트, 오기지개, 소미안, 발챙이, 도나리, 두파팡, 커버리, 주주비, 모던 단계, 불꽃 결정, 컴팡, 달마콰, 폴리곤, 주래곤, 화강돌 홀로카드, 또가스, 야오벌, 두두, 포켓몬 애호가 클럽, 불비달마, 고스, 폴리곤투, 니로, 얌여트, 페르시온 홀로카드가 아니죠. 뚜벅초, 깜냥크, 베로키, 무마직, 페르시온 gx hyper rare. 와, 대박입니다. 이번 박스에도 hyper rare가 떴네요. ultra rare 다음으로 귀한 카드 hyper rare 떴습니다. 강력한 고양이죠. 페르시온입니다. 나옹에서 진화했습니다. 에이치피가 이백, 캣워크, 복수, 십 플러스 슬래시 백 gx 백오십. ultra rare 떴는데 두 번째 박스에서는 hyper rare까지. 와, 대박. 자, 나머지 팩에서는 안 나올 것 같고요. 한꺼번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크랙, 야벌, 탕구리, 악비르, 이상한 사탕, 소미안, 폴리곤투, 달챙이, 거대코뿌리, 강챙이, 야스퍼, 불카노, 두트리오, 패턴, 윈디 홀로카드, 테라펜, 야오닉스, 고스, 더스트 아일랜드, 매더, 핑복, 뚜벅초, 악비르, 탕구리, 어흥염, 폴리곤, 크랙, 지그자, 야오닉스, 라플레시아, 홀로카드, 폴리곤, 야도뇽, B, 푸크린, 용접공, 니로, 콤팡, 가지, 킹크랩, 동굴탈출러프.
자, 다 깠습니다. 오늘 대박입니다. 끝!